그러니 엄마가 이런 상황 맥락에서 한 말이다라는 걸 파악하고 죄송해요 해야지. 엄마 6시 반인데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알맞게 상황 맥락을 파악해서 대화에 임해야 한다. 담화가 뭐냐? 저 담화가. 일단 한자풀이를 좀 하자면 이야기 담자에다가 말씀 화자를 쓴 거예요. 이야기가 담화예요. <laughs> 자, 화자와 청자가 주고받는 발화의 연속체라고 교재에 써 있어요. 말이 좀 어렵죠? 화자는 말하느니, 청자는 듣느니, 말하는 이와 듣는 이가 주고받는 발화의 연속체래. 발화는 또 뭐야? 담화도 모르겠는데 발화 연속체는 또 뭐야? 이게. 연속체는 쉽게 생각하면 집합, 모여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발화가 모여서 하나의 의미를 이룬 덩어리 막 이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우리는 발화를 알아야겠네. 발화에 대한 설명 먼저 해볼게요. 발화란 추상적인 생각이 구체적인 의사소통의 상황 속에서 문장 단위로 실현된 말이라고 더 어렵게 써놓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가진 생각, 여러분들이 가진 감정 이런 것들을 문장 단위로 실현해내는 걸 우리가 발화라고 얘기합니다. 여기도 잘 지냈니? 이게 하나의 발화예요. 나도 잘 지냈어. 이게 발화예요. 자, 그래서 이런 발화들이 모여서 하나의 의미를 이룬 덩어리, 요걸 담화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수업을 마칠 무렵에 교실 안이에요. 머리가 이따만한 선생님이 자, 질문 있는 사람? 이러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손을 들고 있네요. 일단 선생님이 자, 질문 있는 사람? 이라고 말을 했죠. 화자예요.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있는 아이들은 청자예요. 이때 얘네들이 말을 하면 선생님은 다시 청자가 되는 거예요. 애들이 화자가 되니까. 자, 그런데 선생님이 자, 질문 있는 사람 하고 말에 전달하려는 내용을 담았어요. 이게 담화에 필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이 내용에는 말하는 이와 듣는 이가 주고받는 정보, 말하는 이의 느낌, 생각, 믿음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내용 안에 담기게 돼요. 그런 다음 교실에서 수업을 마칠 무렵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맥락이죠. 그래서 말을 주고받는 그 배경이 되는 거, 그걸 우리가 맥락이라고 얘기합니다. 담화가 이루어지는 시간적, 공간적 상황이나 사회문화적 상황, 이야기의 흐름이나 의미 해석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아직은 좀 어렵게 느껴질 거예요. 말을 주고받는 상황, 그리고 사회문화적 상황, 이런 것들이 이야기의 흐름이나 의미 해석에 어떻게 해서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가, 이 얘기는 조금만 더 자세히 이따가 볼게요.
담화의 특성이라고 하는 게 두 가지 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의미가 잘 전달이 되려면 통일성과 응집성을 갖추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요, 담화의 특성만이진 않아요. 어떤 글도 통일성과 응집성을 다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한 편의 완성도 있는 글에도 통일성과 응집성이 있어야 돼요. 하나의 완성도 있는 담화가 되기 위해서는 통일성과 응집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통일성. 발화들의 내용이 담화의 주제를 향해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통일성입니다. 우리가 1학년 때도 통일성 얘기를 안 한 건 아니에요. 하나의 주제를 향해 긴밀하게 연결되는 거, 그걸 우리가 바로 통일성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치면 그 주제에 대한 이야기만이 나와야 줘야 돼요. 그런데 이 통일성을 어기게 되면 제대로 된 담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남학생들의 단톡방을 보면 <laughs> 여학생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남학생들의 단톡방을 보면 그렇게 다 지 말만 해. <laughs> 그러니까 이야기가 뭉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서로 딴 얘기, 얘는 게임 얘기, 얘는 음악 얘기, 얘는 뭐 누구 만난 얘기 뭐 이러고 있어요. 근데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편견이 아니라 호응을 많이 해주는 성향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주제가 나오면 거기에 그냥 확 다 달겨듭니다. <laughs> 그래서 통일성을 갖게 돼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를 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담화의 주제를 향해 밀접하게 연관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것, 이게 바로 통일성이에요. 그 다음 응집성이라는 게 무엇이냐? 이건 담화를 구성하는 발화들이 형식적으로 긴밀하게 연결되도록 한다는 거예요. 지시표현이나 접속표현 등을 적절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 발화와 발화를 형식적으로 긴밀하게 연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지시표현이나 접속표현을 쓰지 않게 되면 문장과 문장들이 긴밀한 연결이 안 되어서 뭉쳐진 느낌이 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적절하게 지시표현 그리고 접속표현을 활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직 지시표현, 접속표현이 뭔지 모르실 수 있거든요. 접속표현의 예를 들면 그리고 그래서 그러나 이런 것들이고요. 지시표현의 예를 들면 이, 그, 저, 이것, 그것, 저것, 이곳, 그곳, 저곳 이런 것들이 지시표현입니다. 일단 상황 맥락입니다. 담화의 해석에 영향을 미치는 장면 자체와 관련된 맥락을 우리가 상황 맥락이라고 얘기한대요. 화자와 청자의 관계, 시간과 장소, 의도나 목적 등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체국의 위치를 찾고 있는 상황, 가뭄 때문에 비를 간절히 기다리는 상황, 이런 것들이 상황 맥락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상황 맥락을 파악해서 대화를 왜 해야 하느냐?
어떤 사람이 길을 가고 있는 나에게 묻습니다. 저 우체국 어딘지 아세요? 라고 물었단 말이야. 그때 여러분들은 무슨 대답을 해야 돼요? 아, 우체국이요? 여기 사거리에서 우회전하셔서 300m 올라가시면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 근데 그 사람이 나에게 우체국 어딘지 아세요? 그랬는데 네, 알아요. 이러면 안 되잖아. 이 사람이 내가 우체국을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가 궁금해서 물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나에게 우체국의 위치를 묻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을 주고받는 그 상황에 해당하는 내용의 맥락을 잘 살펴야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상황 맥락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는 경우 두 번째로 갑니다. 지금 몇 시니에요? 이 지금 몇 시니가 시간이 궁금해서 물을 때는 단순히 시간을 묻는 거예요. 시계가 없어서 지금 몇 시니? 이렇게 물을 수 있죠. 시간이 궁금해서 물을 거. 근데 여기는 눈썹 이렇게 되고 화가 막 이렇게 눈 이렇게 됐어. 화가 막 났어요. 늦게 귀가한 자녀를 엄마가 꾸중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몇 시니? <laughs> 억양이 이러겠죠? 이런 건 늦게 들어온 걸 꾸중하는 말이잖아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들어오면 어떡해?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 엄마가 이런 상황 맥락에서 한 말이다라는 걸 파악하고 죄송해요 해야지. 엄마 6시 반인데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알맞게 상황 맥락을 파악해서 대화에 임해야 한다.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